안녕하세요. 감전된 한라봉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종속전원이 포함된 회로에서의 마디 해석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종속전원이란 보시는 회로에서 이렇게 뾰족하게 생긴 친구들을 종속전원이라고 하는데요. 전원의 크기가 회로 내부의 다른 전압이나 전류에 의해 결정되는 전원을 말합니다. 지금 보시면 전류원이긴 한데 옆에 크기가 삼 아이 원이라고 적혀있죠. 즉 이렇게 전류에 의해 결정되는 전원이 종속전원이 되는 겁니다. 이러한 종속전원에는 우리가 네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이렇게 전류 제어 전류원, 전압 제어 전류원, 전압 제어 전압원, 전류 제어 전압원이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보기 쉽게 파란 색깔은 제어를 하는 친구, 그리고 전류원인지 전압원인지 모양에 따라서 제가 색깔을 나눠 보았습니다. 즉 이 첫 번째 케이스를 보시면요. 파란 색깔, 즉 아이엑스에 의해서 이 전류원의 크기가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류 제어 전류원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그 다음 두 번째, 전압 브이엑스에 의해서 이 전류원의 크기가 결정됩니다. 여기는 좀 헷갈리실 수 있어요. 이렇게 전압에 G만큼 상수배가 되어 있는 꼴인데 왜 전압에 이렇게 상수배를 했는데 그 결과가 전압이 아니냐 이렇게 어색하실 수 있는데 지금 결국에는 전류원의 기호를 쓰고 있습니다. 즉 지브이엑스만큼의 전류가 흐르게끔 결정이 된 것입니다. 우리가 앞으로 이렇게 종속 전원이 주어졌을 때는요. 주어진 수식을 그대로 전류원이든 전압원이든 주어진 대로 해석하시면 돼요. 케이아이엑스라고 적힌 이 부분은 전류원이니까 전류의 값이 되겠고 마찬가지로 지브이엑스 역시 전류원의 크기가 됩니다. 그에 반해 지금 기호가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바뀌었죠. 이는 종속 전압원에 해당되는 기호입니다. 따라서 케이브이엑스만큼의 전압이 결정이 된 것이고요. 그 다음은 알아이엑스만큼의 전압이 결정이 된 것입니다. 그럼 문제에서 주어진 것은 무엇일까요? 이 네 가지 종류 중에서 찾아보면 전류원이긴 해요. 전류원인데 지금 전류에 의해서 결정이 되고 있어요. 따라서 이 가장 첫 번째 케이스인 전류 제어 전류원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제가 종속전원의 네 종류를 설명드렸지만 이를 각각 암기를 하신다기보다는 회로를 보셨을 때 이게 독립전원인지 아니면 종속전원인지 구별하시고 지금 옆에 보시면 이렇게 뾰족하게 생긴 친구가 종속전원이잖아요. 그래서 이 삼 아이 원만큼의 전류가 결정되는구나. 그럼 이 아이 원은 어딨냐? 이렇게 회로에서 찾아보면서 아, 그럼 내가 나중에 이 아이 원에 대해서도 나타내는 과정이 필요하겠구나. 이 정도 체크를 하시고 이제 문제풀이를 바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문제를 읽어보면 이 예제 사 점 삼 번은 이 종속 전원에 의해 공급되는 전력을 묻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전류원에 걸리는 전압 그리고 전류를 계산하신 다음에 두 개를 곱해주시면 돼요. 즉 전력을 구할 때는 전압 곱하기 전류이므로 우리는 전압, 전류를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같이 마디를 찾아보겠습니다. 우선 여기 한 가지 있고 그리고 여기 그리고 이렇게 한 가지가 있죠. 총 세 개의 마디가 보이는데요. 이때 기준 마디를 잡을 때는요, 무언가랑 가장 많이 연결된 친구를 기준 마디로 잡으시면 편합니다. 왜냐면 예를 들어 제가 만약에 이 친구, 이 친구를 기준 마디로 안 잡았어요. 그럼 이렇게 해야 됐죠. 이 나가는 전류를 다 계산을 해줘야 돼요. 그럼 이렇게 네 가지나 식을 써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는데 이 친구를 기준 마디로 잡게 되면 우리가 이 친구에 대해서는 케이씨엘을 사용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이 연결되어 있는 친구를 기준 마디로 잡더라. 결론은 제가 이 친구를 영 볼트로 두겠다는 겁니다. 그럼 제가 모르는 친구를 차례대로 이 친구를 브이 원, 이 마디의 전압을 브이 투라고 하고 이 브이 원과 브이 투를 계산을 하면 그것이 곧 마디 해석법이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브이 원에서 먼저 케이씨엘을 사용해 볼게요. 케이씨엘 임의의 점에서 나가는 전류의 합이 영이다로 풀면 되죠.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나가고 이렇게 나가고 이렇게 세 가지가 나가고 있네요. 다 작성해 볼게요. 우선 이 친구는요, 전류원과 방향이 반대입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십오가 돼요. 플러스 이 두 번째 친구는 일 옴에 지금 흐르긴 하는데 브이 원에서 브이 투로 가고 있죠. 따라서 일 분의 브이 원 마이너스 브이 투가 됩니다. 플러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친구 보면 이 친구는 이 옴에 흐릅니다. 그래서 이 옴분의 브이 원 마이너스, 지금 보시면 이 점의 전위가 결국엔 영전이죠. 따라서 제로가 되겠습니다. 다 더해주시면 영이다. 이렇게 식 한 가지를 세웠어요. 브이 원에서 세웠고, 그럼 이제 브이 투에서 세워보도록 할게요. 브이 투에서 나가는 전류의 방향을 잡아보면요, 이렇게 위로 나가고 오른쪽으로 나가고 아래로 나가고 있습니다. 그쵸? 우선 위로 가는 친구, 이 첫 번째 친구 보면요, 일 옴분의 이번에는 브이 투에서 브이 원으로 가는 거니까 브이 투 마이너스 브이 원이 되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나가는 친구 플러스 삼 옴분의 브이 투 마이너스, 여기에 전위는 영 볼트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영이 되겠습니다. 더하기 여기 세 번째를 보시면요, 지금 전류원의 방향과 반대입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지금 종속 전류원이죠. 종속 전류원의 크기는 삼 아이 원입니다. 이 크기만큼 똑같대 방향만 반대로 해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 아이 원을 해주시면 돼요. 이걸 다 더했더니 영이다. 그래서 이제 빨간색 식과 보라색 식을 각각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빨간 식에 양변에 이를 곱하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삼십 플러스 이 브이 원 마이너스 이 브이 투 플러스 브이 원은 영이 됩니다. 브이 원끼리 더해주시면 삼 브이 원 마이너스 이 브이 투는 삼십이 되죠. 이어서 보라색 식도 정리해보겠습니다. 양변에 삼을 곱하면 삼 브이 투 마이너스 삼 브이 원 플러스 브이 투 마이너스 구 아이 원은 영이 됩니다.
정리해 주시면 마이너스 삼 브이 원 플러스 사 브이 투 마이너스 구 아이 원은 영이 돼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첫 번째 식은 브이 원과 브이 투에 관한 식이고요. 두 번째 우리가 정리한 식은 브이 원, 브이 투 그리고 아이 원까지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미지수가 세 개가 있다면 식이 세 개가 필요해요. 즉 미지수 세 개인 식이 세 개가 있어야 우리가 각각의 미지수 값을 알 수 있는데 지금은 미지수가 브이 원, 브이 투, 아이 원이 있죠. 근데 식이 두 가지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종속전원이 포함된 회로에서는 이렇게 아이 원에 대한 식도 뽑아내야 되는 점, 이 점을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아이 원을 어디서 뽑을까요? 그래서 회로에 지금 정의된 아이 원을 찾아보면요. 지금 이렇게 정의되어 있습니다. 이 옴에 흐르는 전류를 아이 원이라고 표시하고 있어요. 따라서 아이 원은 이 옴분의 지금 어디에서 어디로 가고 있죠? 브이 원에서 영으로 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브이 원 마이너스 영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는 결국에 이분의 브이 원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이 아이 원이 이분의 브이 원이다. 이 식을 이 해당 아이 원에 대입해 주시면 이 아이 원을 없앨 수 있습니다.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삼 브이 원 플러스 사 브이 투 마이너스 이분의 브이 원을 대입하면 이분의 구 브이 원이 되는 거죠. 그래서 브이 원끼리 다시 정리하게 되면요. 이 이분의 구는 사 점 오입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칠 점 오 브이 원 플러스 사 브이 투는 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번째 식을 한 번 더 정리를 해보았어요. 아이 원을 대입하면서 이렇게 브이 원과 브이 투로만 이루어진 식을 뽑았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식 그리고 이 식을 보시면 지금 다 브이 원과 브이 투로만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미지수가 두 개이고 식이 두 개이기 때문에 이제는 브이 원과 브이 투를 계산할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이 두 식을 손으로 연립하셔도 되지만 제가 계산기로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에프엑스 오칠공 이에스 플러스 기종을 기준으로 모드 오 번을 눌러주세요. 모드 오 번. 이 큐엠 모드가 우리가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할 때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이 중에서도 일 번을 골라주세요. 일 번. 일 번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에이엔엑스 플러스 비엔와이는 씨엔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 에이엔, 비엔, 씨엔만 계산기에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에 해당되는 값은 이게 에이엔, 비엔, 씨엔, 여기도 에이엔, 비엔, 씨엔이 됩니다. 이 값들을 다 입력해 주신 다음에 계산을 해주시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브이 원은요. 마이너스 사십 볼트가 나오고 브이 투는 마이너스 칠십오 볼트가 나오고 아이 원은 계산기상에선 나오지 않지만 우리가 알고 있죠. 관계를 이분의 브이 원만큼이 아이 원입니다. 즉 브이 원의 절반이다. 마이너스 이십 암페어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를 토대로 종속전원에 의해 공급되는 전력 계산해 보겠습니다. 우선 종속전원은 이 친구를 말하는 것이고 우리가 전력을 계산할 때는 P는 전압 곱하기 전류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이 전압은 이 종속전류원에 걸리는 전압을 대입해 주시면 되고 이 전류 I는 이 종속전류원에서 보내고 있는 이 전류의 크기를 대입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 I는 삼 아이 원을 말하는 거죠. 대입을 해보면 전압은 어떠한 값이고 전류는 삼 아이 원입니다. 전압이 무엇인지 봤더니 지금 영 볼트를 기준으로 이 브이투만큼이 걸린 것을 알 수 있어요. 그쵸? 그러면 이 V의 값은 브이투를 말하는 것이구나. 그래서 우리는 브이투와 삼 아이 원을 곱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브이투 계산한 값은 마이너스 칠십오였고요. 삼 아이 원은 마이너스 육십이 됩니다. 이를 계산해 주시면 사천오백이 나와요. 물론 지금 역률을 계산하지 않았기 때문에 단위는 볼트 암페어가 되겠지만 지금 저항만의 회로이므로 지금 역률이 일인 것 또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볼트 암페어라고 적지 않고 와트라고 작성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를 킬로와트로 환산하면 사 점 오 킬로와트가 되겠습니다. 이게 이 교재의 답이 사 점 오 킬로와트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종속 전원에 의해 공급되는 전력, 즉 종속 전원이 포함된 회로에서의 마디 해석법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마디 해석법 예제를 하나 더 풀어보고 이어서 초마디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